안녕하세요. 행운을주는JS입니다. 칠월 팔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어, 증시가 어, 상승으로다가 좀 마감을 했습니다. 외국인 기관 동반 매수로 삼천백을 지켜줬고요. 삼천이십을 이탈하면 좀 하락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하락을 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리고 코스닥도 칠백팔십사 어, 지금 둘 다 상승 마감을 지켜줬고요. 원달러 환율은 얼마냐, 천삼백육십구 원 보다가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신용잔고는 약 이십 조 정도 되나? 이십 조 정도 되고요. 일단 오늘 실적, 어, 삼성전자가 예상보다 실적이 안 나왔는데 이제 자사주 매입한다는 해서 주주환원 기대감으로 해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외국인 기관, 어, 매도세 멈추고 순매수로 전환, 대형주 중심 강세가 나왔고요. 그리고 자사주, 어, 정책 기대감에 상법 개정 논의가 지속되고 있고, 자사주 소각, 어, 주주권 강화 이슈 뭐 이런 거, 그리고 금융사, 어, 금융지주사 강세가 나왔고요. 트럼프 관세 서한 발송 이후, 어, 시장이 눈치 보는 그런 부분이고, 단기 충격 이후 어, 관련 업종들이, 어, 저가 매수로 유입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팔월 일일 서한 발송은 어, 이슈는 계속 지속되고 있고, 트럼프는 또 말을 어떻게 할지 몰라요. 그리고 팔월 일일 날, 어, 시행 예고고, 어, 한미 정상회담 전 수출업종 중심 변동성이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폭염 특보 발령이 또 나오고 있어요. 서울 삼십일 점 팔 도, 어, 낮에 엄청 덥더라고요. 낮에 점심 먹고, 어, 운동을 하는데 밥 먹고 누구, 누구, 누구가 앉아 있으면은 안 되죠. 그래서 가뜩이나 사무실에서, 어, 책상에 앉아갖고서, 어, 업무 지시하고 보고받고 하는데, 어, 밥 먹고서 앉아 있으면은 안 되겠죠. 그래서 운동을 계속 합니다. 그래서 어, 근데 엄청 더워요. 아, 내일 또 나갈까 고민해요. 아, 한번 딱 몇 킬로 정도 되는데, 아, 몇 킬로는 안 되겠다. 일 킬로 좀 되려나? 그 정도 걷고 오면은, 아, 땀이 장난이에요. 땀이. 그래서 냉방, 음료, 보건 관련주들이 강세가 아직까지 기대고요. 폭염 관련해서는 아직 끝나진 않았다. 그리고 에스케이티 해킹 사건 관련, 어, 대응 본격화. 그래서 뭐 에스케이가 하락되는 부분. 승주는 뭐 신영증권, 그 다음에, 어, 동양철강, 관세 이슈 완료 기대하고 뭐 그런 부분. 하락한 종목은, 어, 에스케이, 그 다음에 효성, 삼천단제약 있고요. 또 실적 발표는 삼성전자가 나왔고, 어, 예상치보다는 하회했죠. 하회. 그렇지만은 어, 자사주 매입 저런 걸로다가 또 주가를 어, 지켜주는 모습이고요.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십일일 날 실적 예정입니다. 그리고 엘지 이노텍하고 네이버, 현대차 금융지주가 칠월 십팔일, 이십구일 이때 나오고요. 내일 증시는 이제 관세 관련 어, 변수 지속 계속 나올 것 같고, 삼성전자 자사주 매입 어, 영향으로 반도체 어, 주 중심 어, 수급 기대가 이어지고요. 상법 개정안 통과 여부에서 주목이 되고, 그다음 폭염 관련 수혜주, 그다음 방어주, 실적주 중심으로다가 대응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삼천이십만 지켜주면 어, 하락은 안 할 거고, 어, 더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올 거고요. 만약에 못 지켜주면은 당연히 하락을 하겠죠. 어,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 에코가 이제 시의 상이라 제가 어제 대응 전략을 말씀드렸는데, 아마 갭을 띄우지, 어, 갭을 띄워서 갈 것 같고, 그죠? 갭을 띄워서 급으로다가 상한가 갈 수 있지만 육 원 모질라서 육 원, 육 원. 천백팔십육 원이 상한가인데 육 원이 모질라게 <laughs> 상한가를 안 올렸어요. 참 대단하다 해도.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얘는 이 꼬리가 전문이라고 했어요. 이 꼬리. 이 꼬리가 전문이라고 했고, 옛날에 후성 보는 것 같거든요. 후성도 이런 자리에서 어, 장대 음봉이 나오고 영망청 캔들에서 제가 주목하라고 말씀드리고서 후성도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었죠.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일단 얘도 이제 거래량이 원래 요거 더 터져야, 더 터져야 됐거든요. 근데 거래량이 어, 이거 이상으로다가 더 많이 터졌어야 되는데 그만큼을 어, 터지지는 못했어요. 수급을 보면 개인은 어, 매수를 했는데 외국인 기관 좀 팔고요. 어, 이거는 지금 세력이 어, 개입을 한 거고, 세력이 아니면 저렇게 갭을 못 띄우거든요. 에코를 좀 보시면은 어, 장대 이게 어떻게 보면 얘가 양봉에서 지금 밀려갖고 이제 음봉이 된 거잖아요. 거래량 터진 상태에서. 여기도 보시면은 윗꼬리 달고, 얘는 씨, 무슨 장난한 것도 아니고 계속 윗꼬리만 달고 이런 상황이에요. 얘는 이제 여기를 뚫어주면 이제 어, 본격적인 상승이 어, 나올 걸로 보이고, 여기서 이제 바로 갈지 그거는 다음에 또 봐야 돼요. 거래량 이런 거를. 제가 팔백육십 원에 안 깨면 된다고 했는데 지금 뭐 구백육십구 원이면은 뭐 훌륭하죠. 훌륭해. 월봉 일단은 어 이거를 이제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면 어 시나리오를 어 좀 짜볼게요. 일단은 어 이 캔들의 의미를 먼저 좀 아셔야 되고, 이거 같은 경우는 보세요. 에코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십오 년 일월이면은 일월이죠. 일월 달 일월에 한번 어, 급등이 나왔고요. 삼백칠십 원까지. 그리고 여기 말고 여기 정도인가? 어, 이십사 년 칠월이면 거의 한 달이죠, 한 달. 한 달에 여기서 사신 분들은 천사백 원대, 천사백 원대, 천사백 원대고, 여기서 사신 분들은 어, 수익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어, 여기서 요때 가격에 사신 분들은 어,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것도 자그마치 뭐 한 팔 개월, 구 개월 되니까, 그죠? 여기서 사신 분들은 어떻게 했어요? 다 어, 물려 계시죠. 물려 계시니까 물렸다가 거의 한 팔 개월 만에 계속 하락을 시켰어요. 팔 개월 동안 계속 하락하다가 어, 팔백칠십칠 원까지 하락하다가 아, 계속 횡보하다가 이제 여기서 이만큼 올리니까는 심리가 어떻게 되겠어요? 심리가 어, 여기서 사신 분들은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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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신 분들, 요 자리에서 들어가신 분들 계속 하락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서도 안 팔았다고 하면 어느 정도 팔았겠죠. 여기서 사신 분들이 여기 아, 살았다고서 사실 수 있고요. 아니면 여기서 단타를 쳐서 이렇게 하신 분도 있을 거고. 근데 결과적으로다가 어, 여기까지 올리면 심리가 여기서 사신 분들은 어, 대부분 다 팔겠죠. 여기도 마찬가지. 어제 제 영상을 보시고 만약에 시가에 들어가셨으면은 어, 무조건 수익이니까 사실 거고, 여기서 사신 분들은 어, 다 팔 거예요, 이거를. 왜냐면 어, 거래량 하다가 밑으로 빼니까. 그럼 여기 있는 사람들은 거의 다 어, 팔았다고 보셔야 돼요. 거의 거의 팔았을 거예요, 거의 심리가. 그리고 여기에 있으신 분들도 거의 다 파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지금 잡아 먹은 거란 말이에요. 잡아 먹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세력의 어, 어느 정도 수준인가 어, 판단을 또 하는 거죠. 어, 세력이. 어, 그래서 여기서 사신 분들은 저기고, 여기서 또 사신 분들은 손절치기 바쁘죠. 손절치기 이렇게 빼니까. 어, 단타 치시는 분들은 여기서 사셨, 여기서 사셨거나 여기서 사시, 사신 분들은 손절치기 바빠요. 손절 잘라야죠. 이렇게 하락하면은 어, 자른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현재 어, 갭은 어, 갭자리는 일단 이탈은 안 했어요. 현재 어, 갭자리 갭자리 이탈하면 참 피곤해지는 건데 또 갭자리는 이탈을 안 했고요. 어, 과거를 좀 봐도 얘는 어, 여기도 보시면은 어, 이런 게 좀 무섭게, 무섭거든요. 여기 거래량이 터지고서 얘가 여기랑 똑같잖아. 지금 거래량 터지고 어, 얘는 여기서 갭을 띄었죠. 이게 무서운 거거든요. 이게 이게 좀 찝찝하긴 한데, 요게 여기도 보시면은 이제 거래량이 어, 이렇게 터졌죠. 여기 터지고 그 다음 여기도 얘도 장대 음봉 이렇게 긴 꼬리 달고, 얘도 갭을 띄었어요. 갭을 요만큼 갭을 상승해서 튀었는데 어, 다음에 이렇게 하락을 시켰어요. 하락을 시키고 여기서 이만큼 더 뺐어. 뺐는데 빼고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일 일 만에 음봉을 하고서 장대 음봉이 하나 나왔어요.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쭉 올린 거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얘도 그렇게 나올 가능성도 없진 않죠. 이렇게 보면은 보시면은 장대 음봉 나온 자리를 살펴보면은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여기까지 돌파하는 척 하면서 밑으로 뺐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얘도 좀 비슷하긴 하죠. 얘도 얘도 장대 음봉 나오고 얘는 대신 여기를 지켜줬어요. 그리고 얘도 근데 얘는 얘는 근데 갭 하락, 갭 상승은 아니죠. 얘가 쟤랑 비슷하죠. 얘가 얘가 어떻게 보면 갭 상승이니까. 그리고 어 또 어딨냐. 그 다음엔 비슷한 건 없네요. 비슷한 건 없고. 자, 그러면 얘를 이런 봉이 만약에 위에서 터졌잖아요. 위에서 위에서 터지면은 굉장히 위험해요. 위에서 터지면. 그리고 얘는 이제 얘가 이제 내일 어 저가가 구백육십삼 원이죠. 구백육십사 원. 그럼 이제 밑으로 빠지 이렇게 뺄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있으면은 얘가 이렇게 뺐다가 이렇게 뺐다가 여기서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요. 이렇게 나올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이렇게 어 그렇지 않으면은 음봉을 이렇게 치면서 이렇게 하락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심리가 이제 공포가 되겠죠. 공포. 공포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얘가 여기를 이탈 안 한다. 여기를 여기를 지켜주면은 그게 가장 베스트거든요. 그래서 내일 어떻게 움직이는지 또 봐야 되고요. 거래량이 당연히 여기보다 어, 조정을 받겠죠. 터지면은 더 올라가, 올라가야지 더 좋은 거고. 그래서 얘를 이제 요게 거의 뭐 신규 상장이 하는데 거의 연봉으로 보면은 어 얘가 이제 액분한 거잖아요. 액분했으니까 열 배 하락한 종목이에요. 열 배. 어 여기 고점 대비 열 배를 하락한 종목이에요. 그리고 오 년 만에 지금 올리려고 지금 하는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얘가 이제 어, 이 기업 얘라고 해서 그런데 이 기업이 어, 갭을 이렇게 띄었잖아요. 갭. 이렇게 갭을 메꾸러 가면은 이제 세력 의도가 이제 이런 식으로다가 이제 하락을 또 시킬 수가 있거든요. 요게 하나가 있고, 요게 여기 하나가 있고, 그 다음은 이제 밑으로 빼면서 다시 올려주는 거. 어쨌든 간에 얘는 어, 쉽게 못 가요. 여기 돌파해야 돼. 여기 돌파해.
바로 안, 바로 가, 간다고 하면은 어, 큰 거래량이 나와야 돼요. 이거 이상으로 이거 두 배, 두 배 이상이 나와야 돼요. 두 배 이상. 이제 거래량이. 이, 이 두 배 이상이 안 나오면 얘는 못 가요. 못 가. 물론 슬금슬금 이렇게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은 어, 여기를 뚫어야 돼요. 얘는 이제 답이 나왔어. 천백팔십 원을 뚫으면 얘는 이제 무조건 가는 거예요. 천백팔십 원 뚫어주면은. 어, 천백팔십 원을 뚫어주면은 얘는 무조건 가고. 자, 월봉상으로 보면 이제 아주 좋은 자리예요. 아주 지금 월봉상으로다가 딱 바닥을 어, 다지고 안 깨고 지금 여기서부터 이십이 년부터 어, 이십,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십이월까지 되면 삼 년이거든요. 삼 년 동안 거의 매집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거는 이렇게 보면은 얘는 어, 여기서부터 이렇게 보면은 얘 매집이거든요. 여기 매집. 어? 세력이 주가 모은 거야 이거. 어, 모은 거란 말이야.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어, 거의 한 삼 년, 십이월까지 가면 삼 년이 되는 건데 일단 현재는 구백육십구 원이고 어제 천사시의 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월봉상에 만약에 위에서 이런 게 일봉이 떴으면 이거는 매우 위험하죠. 매우. 근데 지금 상황은 저는 그렇게 위험하다 생각은 하진 않습니다. 물론 뭐 세력이 어 여기를 어 깰 수도 있겠죠. 어 그거는 뭐 어떻게 나오기 나름이니까. 근데 저는 어 요거 오늘 플러스였는데 어, 팔지는 않았습니다. 팔지는 않았고 일단은 저도 어, 이 심리를 먼저 생각해보고 어, 바닥권에서 어, 거래량 터진 어, 긴 꼬리 음봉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주목을 또 해야 되거든요. 이런 종목은. 근데 이게 위에서 만약에 이런 신호가 나왔으면은 되게 위험해요. 근데 이거는 내일 어, 거래량이 어떻게 나오는지 봐야 돼요. 이거는 어, 물론 여기서 단타 치고 여기서 어, 차익 실현을 할 수 있어요. 여기, 여기 건 다 차익 실현이 이렇게 거래량 터졌으니까. 그러면은 계속 하면서 얘가 급락할 것 같았으면은 여기를 어, 갭을 자리를 이탈을 해야 됐거든요. 이탈을 쭉 밀려야 되거든. 어, 근데 얘는 양봉에서 지금 밀려서 음봉이 된 거예요. 근데 어, 좀 밀릴 수밖에 없지. 어, 여기서 다 던지는 어, 그런 물량이 많으니까 어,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내일 또 상황을 보고서 어, 에코는 어, 계속 또 말씀을 어, 드릴 거니까 참고하시고, 어, 일단은 얘는 뭐 죽었다 깨어나도 천백팔십 원을 돌파 못하면 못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천백팔십 원 돌파해야지 가요. 돌파하면 어, 갑니다. 천백팔십 원 돌파하면.
여기서 봤을 때는 거의 천오백 원대, 천삼백 원 일단 먼저 돌파해주고, 일단 천칠백 원 돌파해야지 얘는 월봉상에 이제 추세가 이제 돌아서는 구간이 나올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예, 이천 원짜리가 어, 돌파하는 그런 의미 있는 자리가 될 거예요. 이천 원 돌파하면 이제 계속 상승할 수 있는 어, 그런 흐름이 나올 거고, 어, 일단은 이거를 거의 오 년 동안 어, 가지고 계신 분도 어, 있고 뭐 그렇습니다. 신규로 들어오시면 오늘 뭐 단타로 뭐 하신 분은 또 어, 바로바로 또 수익이 내신 분도 있고, 어쨌든 에코는 좀 흐름 지켜보면서 어, 또 이거는 공부하는 차원에서도 어, 좋은 거니까 어, 거래량이 없다가 갑자기 어, 거의 얘도 한 육, 육 개월 만에 거래량 터진 거죠. 육 개월 만에 어, 거래량이 터지고 어, 윗꼬리를 다, 달고 음봉이 나왔다. 그러면은 주가는 과연 어떤 식으로 다 흘러갈지 그것도 공부해 보시면은 나름 어, 주식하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저는 어, 아마 제가 선 그어놓은 자리를 이탈을 안 하면 어, 이거는 더 크게 어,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어, 백 퍼센트 뭐 맹신하지 마시고 어, 좀 참고하셔서 어, 본인이 예상한 대로 그냥 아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 하시면 하시, 하시면 되고, 여기에 보니까는 일억 원은 다행히 사신 분이 없어요. 오천만 원 사신 분이 어, 네 분이 되시고, 멤버십 분들 중에 삼천, 이천. 그리고 다행인 거는 제일 많은 게 이백에서 오백이니까 어, 엄청 그렇게 막 큰 금액은 또, 어, 아닙니다. 어, 다행이고요. 너무 많이 막, 막 몇 억씩 막 사고 하면 이거 가볍기 때문에 어, 여기 빡쳐가서도, 빡쳐서도 안 올리거든. 동호회 물량이 또 이렇게 들어온다고 만약에 하면은 귀신같이 알아요, 또 세력들이. 그래서 어, 얘네가 안 올리지. 그냥 다 일부러 빼야지. 공포를 더 주죠. 여기서 공포를 주려면 여기를 깨야 돼요. 얘네가 굳이 갭을 상승해서 뛰었는데 어, 갭을 메꾸면서 여기까지 뺄지. 왜냐면 이건 시장에 소외된 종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뉴스도 안 터졌어요. 유튜브도. 뉴스 뭐 터지지도 않았어요. 그냥 실적도 안 나왔고 뉴스도 안 터졌고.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후성이라는 종목 있거든요. 후성. 후성. 이게 어 십구 년도거든요. 십구 년도. 십구 년도인데 어, 요 자리거든요. 요 자리. 정확하게 요 자리. 얘도 요 자리, 요 자리. 얘도 보세요. 거래량 터지고 영망천 캔들 나왔죠. 예, 윗꼬리 달린 캔들 여기. 제가 이것도 영상에서 십구 년도 때 말씀드렸던 게 하락을 계속 나오다가 하락 나오다가 하락을 멈추고 얘도 갭을 띄운 거란 말이에요. 여기서 갭을 얘가 종가가 육천칠백구십 원인데 얘는 시가가 육천구백구십 원으로 시작을 하고 고가가 칠천 원까지 갔다가 빠졌단 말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거래량 터지고 그 다음에도 여기서 요 거래량 여기서도 거래량 터진 어, 윗꼬리 달린 역망치형 캔들 양봉이다 음봉이다 이거는 반망이라고 제가 어, 십구 년도에 영상을 올려드린 게 있어요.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얘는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갔잖아요. 이렇게 어, 그러면 얘, 얘는 어, 더 공포를 주려면 여기서 이렇게 더 이렇게 빼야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더 이렇게 빼서 결국 여기 이탈해야 되는데 이만큼을 띄었잖아요. 어, 갭을 갭을 이렇게 띄어, 아, 여기지, 여기 여기서 갭을 이렇게 띄, 어쨌든 갭을 요만큼 띄어서 했을 때 만약 갭을 이탈을 하면은 얘는 피곤해지는 거죠. 근데 다음날 여기, 여기도 거래량 터졌죠. 얘는 아래 꼬리 다른 저기죠. 어, 망치형, 얘는 역망치형. 얘, 얘 없으면 망치하기 좀 애매하긴 한데 어쨌든 간에 얘는 윗꼬리 달린 요런, 요런 상황. 요런 상황에서 요렇게 여기서 어쨌든 얘가 바로 간 게 아니라 저가가 칠천사백이십 원이니까 여기까지 뺐잖아요. 어, 얘는 일단은 어, 시, 종가가 칠천삼백 원, 칠천삼백 원. 얘가 어, 칠천삼백 원이었는데, 어? 근데 여기서 얘는 어, 저가가 칠천사백이십 원까지 뺐었어요. 빼고 여기서 이제 어, 여기까지 좀 누르면은 겁먹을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 이탈하면 좀 피곤해질 수 있고, 근데 얘는 어, 이렇게 이런 봉이 나오고 거래량 터지고 여기서 거래량 터지고 얘는 없지만은 얘랑 좀 다르지만은 어쨌든 이런 상태에서 얘도 바닥권에서 나온 건데 계속 하락하다가 바닥권에서 여기서 어, 여기를 뚫고 뚫으니까는 이게 상한가가 빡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다가 움직이면서 또 보면은 팔월, 구월 뭐 이렇게 보면은 어, 여기서 여기 자리, 여기 여기 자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올렸다가 다시 이렇게 밑으로 빼더니 여긴 안 깨지, 결국 안 깨더니 더 이렇게 여기서 상한가 나오고 여기서 여기 상한가 나왔죠. 그리고 다시 또 위, 윗꼬리 달고 뭐 이런 식으로 어, 갔었습니다. 그래서 에코도 뭐 이런 식으로다가 흘러갈 가능성이 좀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어, 하시면 될 것 같고, 칠월 팔 일. 그래서 여기서 지금 상황에서는 이 정도면 훌륭하죠. 얘 뭐 일 원 올리기도 힘든 뭐 저기였는데 오늘 뭐 이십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지금 뭐 육 퍼센트대까지 오르고 없던 거래량에 어, 엄청난 거래량을 어, 터뜨렸기 때문에 이거는 세력이, 어, 세력이 움직인 겁니다. 움직인 거라고 해석할 수 있으니까 이게 위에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고점에서 터지면 굉장히 위험한데 어, 저점에서 터졌기 때문에 어, 관망을 하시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 추세는 살아있기 때문에 월봉상은 월봉은 너무 너무 어, 괜찮습니다. 월봉은. 그래서 어, 이 종목 또 좋은 행운으로다가 좀 크게 되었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내일 어, 주식시장도 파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처음 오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